안녕하세요, 윤석팀입니다. 자, 오늘은 히드라를 잡는 컷신을 보여줄 건데요. 잠깐만요. 크, 맛있다. 아, 럼 맛있노? 자, 여기 어디였지? 자, 여기 히드라. 어, 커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제 거를 보여드릴게요.
자, 약간 제가 멀리 갈게요. 이 히드라를 잡을 건데, 네, 컷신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은.
네, 히드라 풀로 가시죠. 히드라 풀로 가시죠.
근데 원래 저 돌 살아 움직이지 왜? 근데 그리고 이 살아 움직이는 돌 색깔이 이랬나 원래?
이번 이거
자, 크라켄 풀로, 아, 그냥 순간이동해야겠다. 하나, 둘, 셋. 자, 자, 이렇게, 아, 크라켄 풀이 아니라 히드라 풀이 왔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면은, 여기 히드라의 송곳니 낚싯대가
자, 이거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있는데,
요이테카이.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백만 원인가? 일십, 백, 천만, 십만, 백만. 백만 원인데, 똥입니다. 사지 마세요.
근데 너무 깐지잖아요. 깐지 하고 싶으면 깐지 이거 하세요.
음. 자, 유인속도가 칠십. 뭐, 괜찮네요. 그리고 햄 백팔십. 자, 여기까지는 괜찮거든요. 컨트롤 영 점 일. 실합니까? 탄력성 오 퍼센트. 싫어? 근데, 여기서,
차이게 저 백만
히드라를 잡을 때는, 는 탄력성이 오십 퍼센트가 증가합니다. 그래서 오십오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누나가 그리고 저거 살 바에 제 크라켄 로드 사라해.
저거 살 바엔 조금 못해서 크라켄 로드를 사세요, 그냥. 자, 여기서 해시계를 돌리다 보면 나옵니다. 아, 해시계 어디 갔지? 스물네 개 남았네요. 돌려볼게요, 일단. 자, 지금 스킬라가 떴는데요. 자, 잡는 컷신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저 사람 옆에서 잠시만 나오세요.
저 사람도 계속 잡고 있네요. 아니, 나오라고 오 퍼센트.
치킨만 먹어야지.
아니, 바가 너무 크니까 놓치기도 힘드네.
아니, 제가 지금 버그 때문에 봐봐요. 뭐야, 갑자기 왜 또 정상적으로 되지? 아니, 봐봐요. 이렇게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아, 잠깐만. 포기할라 했는데 갑자기 또 되네? 왜 이러지? 아, 버그 때문에 포기할라 했었는데, 버그 때문에 제호가 낚으라고 했었는데, 일단 다시 계속 해봅니다. 자, 지금 스킬라가 갔거든요. 지금 제가 해시계 토템이 몇 개 있냐? 여섯 개 있거든요. 여섯 개라도 한번 믿어보겠습니다. 자, 지금 다 썼는데도 안 되고요. 실패입니다. 이번 컨텐츠 실패예요. 제가 이번 컨텐츠를 시작한 이유가 뭐죠? 사람들에게 이걸 컷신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제가 찍어놓은 녹화본이 있거든요. 자, 이거라도 대리만족하세요. 야 하고 달려듭니다. 이 도망가거든요. 좀 우스꽝스러워요. 아 하고 달려들다가 낚싯대로 뚜까 맞을 것 같아서 얘 좁아서 튀거든요. 그래서 야 하고 넘어져요. 걸려서 여기 보이죠? 제가 낚았다 한 거. 자, 이번에는 자, 이번에는 자, 실패입니다. 실패예요. 어, 재호야.
어.
너 얼굴 지금 찍고 있어.
어.
실패야.
아이고, 맛있는 건 루이비가.
어, 너 카메라에 욕을 왜 해, 갑자기. 너 인성 논란 터지고 싶어? 이거 유튜브에 올라갈 건데. 자, 다시 한번 볼까요? 얘 갑자기 벽에서, 벽돌에서 달려오거든요? 야, 벽돌이에요. 어, 낚싯대에 걸렸어요. 튀어요. 근데 어 하고 넘어져요. 겁나 웃기죠? 자, 이번 영상은 실패입니다. 뭐 영상으로 대리만족 됐습니다. 뭐 이번 영상 끝!